있고 내리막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높이셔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실 때도 있지만 때로는 우리에게 내리막의 아픔을 주셔서 인생을 돌아보게 하고 음미하게 하고 다시금 하나님께로 교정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승리와 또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실패를 맞이할 때 우리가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되고 어떻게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가 우리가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3장에서 사무엘이 이제 하나님께 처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을 가졌잖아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처음에 이제 알아듣지 못하다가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이제 대답을 하게 되죠. 그러고 나서 가장 먼저 들었던 예언의 메시지가 무엇이냐면 엘리 집안에 대한 심판의 예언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이제 4장 말씀이 그 하나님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지금 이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을 쳤고, 그리고 블레셋은 아벡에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이 이루어지게 되었는데 결과는 블레셋에게 패하게 됐고 4,000명이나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블레셋과 전쟁에 패한 이스라엘 장로들이 자신들이 전쟁에서 패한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4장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좀 길지만 읽어볼게요. 시작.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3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배한 원인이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하지 않으셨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블레셋 앞에서 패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패했다. 하나님이 그들을 돕지 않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패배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그들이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이 그들을 떠나셨나? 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셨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장로들은 그렇게 자신들의 모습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하지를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런 잘못을 저지르진 않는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성숙하지 못한 성도들은 삶의 문제가 생기면 바로 하나님을 원망하곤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를 도와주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왜 우리 가족을 돌봐주지 않으시고, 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지 않으셨나, 그래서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허락하시는가에 대해서 하나님께 따져 묻곤 하는 것이죠. 물론 넓게 보면 하나님께서 그 고통을 허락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고통이 생기게 된 직접적인 원인은 하나님이 아닌 거죠. 그 고통을 초래하게 만든 원인은 대부분 자기 자신에게 있기 마련입니다. 근데 너무 자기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너무 쉽게 하나님 때문이다, 하나님이 나를 고통스럽게 하셨다 라는 식으로 하나님께만 원인을 돌려버리게 된다면 자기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모습이 주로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나는데요. 엄마 아빠가 어린아이들에게, 이제 자녀들에게 여러 가지를 이야기해 주지 않습니까? 뭘 해야 되고 뭘 하지 말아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의를 주고 알려줍니다. 높은 곳에서 뛰지 말아라, 길 가면서 다른 데 보지 말아라, 낯선 사람들 따라가지 말아라, 미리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 어린아이들이 부주의하기도 하고 무능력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어리석어서 부모의 말에 순종하지 않기도 하고 또 순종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넘어지고 깨지고 다쳐서 이 어린 아이들은 이제 부모를 탓하는 것이죠. 엄마 아빠 때문에 내가 이렇게 아프다, 이런 이야기를 종종 들었어요. 근데 엄마 아빠는 잘못한 것이 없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물론 이제 바로 아프니까 엄마 아빠한테 투정할 수도 있지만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부모를 원망하기만 한다면 똑같은 잘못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지혜로운 성도, 지혜로운 어린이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모의 말을 잘 새겨 들어야 되는 거죠. 왜 문제가 생겼나? 어떻게 하면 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을까? 하나님의 조언, 하나님의 말씀, 부모의 조언을 새겨 들을 때 고통이 반복되지 않고 성장하고 성숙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원망하기 위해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내 선택이 하나님의 뜻과 과연 맞는지, 내 삶의 주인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는지를 자세히 돌아봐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무엇이 문제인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엉뚱한 답을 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제대로 생각하지 않고 묵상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장로들의 해결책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니까 함께 있게 만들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바로 언약궤를 우리에게 가져오자라는 거예요.
언약궤가 무엇입니까? 언약궤는 이제 나무 상자인데 그 안에는 이제 세 가지 물건이 들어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계명이 쓰여져 있는 두 돌판과 만나를 담은 항아리와 아론의 지팡이가 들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모두 다 하나님의 임재와 약속의 보증을 상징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따라서 행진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광야를 다닐 때도 늘 하나님의 언약궤가 앞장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갔었고요. 그 요단강을 건널 때도 하나님의 언약궤가 먼저 들어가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 이제 지난 주일에 여리고성 했지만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도 하나님의 언약궤가 중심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갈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되었죠. 이런 언약궤에 대한 승리의 경험만을 생각하면서 우리 중에 이 언약궤만 있다면 자신들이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너무나도 단순하지만 어리석은 생각을 가지게 된 거예요. 이건 믿음이 아니었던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궤 자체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언약궤가 하나님의 약속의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곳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는 임재 약속이 있을 때 그 언약궤가 의미가 있는 것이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데 언약궤는 그냥 나무 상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대표적인 상징인 십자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십자가 자체에 힘이 있는 것이 아니죠. 십자가는 구약에서는 저주의 상징이었고 또 로마에서는 어리석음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럼 왜 우리는 십자가를 생각해야 됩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의 처참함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처참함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짊어지셔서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모든 죄책을 예수님이 해결해 주셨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묵상하는 그 통로가 되는 것이, 도구가 되는 것이 십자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자체가 아니라 십자가가 가리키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것이 없이 십자가만 달고 다닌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는 그 임재 상징을 의지하려고 하는가를 잘 생각해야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장로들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그들의 잘못된 신앙에 대해서 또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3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라는 말이 네 번이나 반복해서 나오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장로들의 생각이 철저하게 자기 중심적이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는 관심이 없었고 모든 것이 자기 중심적이었어요. 언약궤의 힘을 빌려서 복을 받고 유행을 얻고자 하는 것이 그들의 생각이고 그들의 신앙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무속신앙과 기독교 신앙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무속신앙은 자기 중심적인 신앙이고 기독교 신앙은 자기 중심적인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을 가져야 되는 거죠. 내가 옳다고 하는 의를 버려야 되는 겁니다. 내가 맞다고 하는 방법을 내려놓는 거죠. 세상적으로 잘 되려고 하는 마음을 내려놓아야 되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중심적으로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이 옳다고 하는 것을 취하고 하나님이 맞다고 하는 방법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잘 되는 것이다라고 하는 그 기준을 따라서 우리가 우리의 삶의 방향을 옮기는 것이 기독교 신앙이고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장로들에게는 이런 모습이 전혀 없었다라는 거예요. 나예요, 나. 우리예요, 우리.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 중심으로 언약궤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언약궤를 중심으로 이동해야만 하는 겁니다. 승리는 나 중심으로 하나님을 움직일 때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나를 움직일 때 진정한 승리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링컨 대통령의 유명한 일화가 있죠. 노예 해방을 위해서 남북전쟁을 하고 있을 때 이제 북쪽에 이제 지도자가 이제 링컨 대통령이었고 남쪽에서는 뭐 다른 사람이 있었는데, 어쨌든 처음에 이제 남쪽 군들이 훨씬 더 이제 유리했습니다. 막강한 지도자도 있었고 군대도 훨씬 있었고 돈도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꾸 이제 북쪽이 밀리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북쪽에 이제 전세가 불리할 때 한 참모가 링컨 대통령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각하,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 주실까요? 걱정이 됩니다. 그때 링컨 대통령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의 염려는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하는 것일세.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서 있기만 한다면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신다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의 편에 서 계시는가를 생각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를 생각하는 성숙한 신앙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한다고 복을 받거나 위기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진짜 예수님 편으로 옮겨가야 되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예수님이 계신 그곳이 복을 받는 그곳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산제물로 올려드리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택함받고 쓰임받는 복된 우리 모든 영험의 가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장로의 말을 따라서 이제 언약궤가 실로에서부터 가지고 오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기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이제 치솟게 됩니다. 그래서 소리가 이제 막 땅에 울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4절과 5절 말씀을 보시면, 5절 말씀만 보시면요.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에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매 땅이 울린지라. 이제 언약궤가 진영 안으로 들어왔으니까 우리는 이겼다, 승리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믿음이 아닌 거예요. 믿음이 아닙니다. 잘못된 믿음으로도 기분이 좋고 사기도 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게다가 문제의 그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언약궤와 함께 있었어요. 홉니와 비느하스가 왜 왔겠습니까? 이들도 역시 언약궤만 있다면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착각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승리할 때 기쁨을 나누고 더 나아가서 그 언약궤를 가지고 온 그 백성들의 칭송을 받기 위해서 이 홉니와 비느하스도 전쟁에 함께 나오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들은 그럴 만한 자격이 없던 자들이었죠. 하나님을 경홀히 여겼던 불량배와 같은 자들이 지금 하나님의 언약궤를 또 함부로 사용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들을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실로에서부터 가지고 오면서 큰 소리로 외치자 블레셋의 병사들도 뭔가 이상한 일이 생겼다, 아, 언약궤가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두려움에 떨게 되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전쟁에 다시 붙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 전쟁의 결과가 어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대와는 달리 다시 블레셋에게 패하고 맙니다. 이번에는 훨씬 더 많은 사상자가 나타나게 된, 아까는 4천 명이었는데 이번에는 3만 명의 군사가 죽게 되었어요. 그리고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까지 블레셋에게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패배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나님 앞에 정말 자신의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상 3장에서 사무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을 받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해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엘리 집의 죄악은 예물로 제물로도 속죄함을 받을 수가 없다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제물을 들여서 해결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물로 안 되면 자신의 몸을 드려야죠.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되는 겁니다. 시편 51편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잖아요. 그러니까 예물로 제물로 안 되면 마음을 찢어야죠. 옷을 찢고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는 심정으로 나와야죠. 우리 집안을 좀 고쳐달라고, 용서해달라고, 이 철없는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죄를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해야 되죠. 그런데 엘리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선하시니까 알아서 하시겠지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이것은 죄를 지은 사람 또 심판의 대상이 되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 아닌 거죠. 심판을 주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가지고 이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래서 이 심판을 지나가게 해달라고 회개하고 기도하는 것이 자녀를 둔, 죄된 자녀를 둔, 그리고 자신의 죄에 대해서 고백하는 엘리 제사장의 모습이 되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없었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홉니와 비느하스도 회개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을 함부로 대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기회를 주셨다면 전장 앞에서, 죽음이 코앞에 있는 그 전장 앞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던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냥 하나님께서 첫 번째 실패를 허락하셨을 때 그때 돌이켰다면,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면 더 큰 참사를 막을 수가 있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겁니다. 여러분, 고통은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순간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짚고 넘어가기보다는 자꾸 대충 덮고 가려고 합니다. 태도는 바뀌지 않고 마음은 바뀌지 않고 약간의 형식만 바꾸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왜 모르시겠습니까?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도 진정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마음이 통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중심을 보시는 분인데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제대로 맞춰져 있지 않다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용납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죄된 생각과 습관을 다 버리고 전심으로 진심으로 주님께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축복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전혀 예상하지 못한 전쟁의 참혹한 결과는 전쟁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던 엘리 제사장과 그의 집안에 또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어느 베냐민 사람이 전쟁의 소식을 들고 이제 엘리가 있었던 실로로 돌아가서 전쟁의 소식을 알리는 거예요. 온 성읍이 애통해 하는 거죠. 그리고 엘리 제사장이 물어보는 겁니다. 어떻게 됐냐? 전쟁이 어떻게 됐냐? 그랬더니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지게 되었고 많은 백성이 죽었고 그리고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도 블레셋에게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 언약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을 때 엘리 제사장이 충격을 받고 의자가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게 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또 그 비느하스의 아내에게도 전달이 되는데 이 비느하스의 아내가 이제 출산이 임박해 왔어요. 그러면서 아이를 낳으면서 이제 죽어가면서 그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짓습니다. 영광이 떠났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엘리 제사장의 시대를 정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 되십니다. 종이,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을 가두거나 하나님을 조종할 수가 있겠습니까? 나의 욕심과 욕망을 따라 하나님을 거스르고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할 때 하나님의 영광은 떠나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곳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너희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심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성전이 더럽혀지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섬겼던 제사장들도 하나님의 거룩을 훼손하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시게 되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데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인정하지 않고 우리의 생각과 삶을 방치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아름다움이 사라지게 되고 추한 모습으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앞서가시는 그 길을 따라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생명과 축복이 넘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기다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섬기지 않고 내 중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자꾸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형식적인 신앙인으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나의 욕심과 나의 성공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의지하는 우상을 다 무너뜨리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선물, 하나님을 가리키는 어떤 우상, 어떤 형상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것을 주시는 참된 우리의 기업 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우리의 소망으로 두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면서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참 하나님만을 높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영암의 권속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